좋아, 나도 사기 사기 영웅 한번 해볼까? 응? 이게 그렇게 사기라던데. 야, 불안은 그냥 어? 멀록하면 된다며? 응? 그렇게 알고 있어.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좋아, 얼린다. 얼리는 판단. 불안이면 얼릴만해. 불안 아니었으면은 안 얼렸지. 불안이니까 얼린다.
응원하고 있을게요.
이겨버렸죠. 이겨버렸죠. 어? 또 얼릴 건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어, 너무 좋은데? 완전 좋잖아. 봐봐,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거 팔고 이거 버프 주고 이거 내면 돼. 유사 신드라고서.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뭐냐면 빼박 멀록을 가야 된다는 거지. 어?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이게 맞지? <laughs> 신드라고사 메탈 씨. <laughs> 그러니까 불안이 진짜 초반에도 센데 중반에도 세고 후반에도 세.
계속 가시죠.
삭제해야 돼 얘는. 미친 개사기 영웅이야. 아, 이런 게 어딨어. 진짜 불안 개사기야 진짜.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어딨냐고 진짜. 말도 안 되지. <laughs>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어, 잠깐만.
가장
나 이거 사성 찾을래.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겨.
아, 네, 비빔섬님 칠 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성까지 얼리자고? 그건 좀 에반데? 할까? 할만하나? 오성까지 얼리는 거 할만한가? 일단 다음 턴은 나오는 거 봐가지고 돈 낭비가 심하면 그냥 그냥 찾고.
근데 얼릴만해. 지금 지금 세가지고 한 번 더 얼릴만해. 상황이 안 좋으면 안 얼리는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와, 미쳤다. 다음 턴에 이거 사고 팔고 렙업하고 카드 뽑으면, 아니 그 하면 되지. 이거 내면 되지. 이거 그러니까 내는 순간 그 카드가 결정되죠. 그거 뭐지? 황금 카드 사는 거. 그러니까 사는 건 상관없지. 내, 내기 전에만 렙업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오케이. 이번 판 순방은 확정인데? 와, 진짜 뻔했어. 두억신이가 이렇게 잘 컸지? 잘 풀렸나 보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일단 사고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팔고 팔고 내고. 어! 너 어디 갔어? 어.
초코맛 조금 숨겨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 오빠하고 나하고 꼭 마주 앉아서 서로 손바닥 위에 예쁜 낙서를 하죠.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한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난.
여러분, 이렇게 해도 오천을 갈 수 있는 쉬운 게임이란 걸 광고하시는 거잖아요.
김씨 지랄하지 말고 빨리 게임이나 해.
아, 왜 팔았지 이거? 어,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빨려.
쥐만 빼고.
돈에 쏘라는 뜻인 줄 알고 사드리겠습니다.
왜 사냐고? 어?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헌신적인 영웅 완전 좋거든요?
조심하세요.
이거 완전 좋습니다 이거. 아, 네, 세마우스님 이십이 개월 구독 고마워 감사합니다.
복수해다오.
어? 헌신적인 영웅이 이렇게 좋아, 이렇게. 이렇게 좋아, 이렇게.
니꺼 난 니꺼 새끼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절대 나 혼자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뭐 잘못 먹었어요.
내버려두지 않기로.
해냈군요.
하, 그거 보면서 샷건 친 내 키보드야. 미안해, 형, 또 그럴 거야.
Ten foot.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빨리 누가 만 원 이상 쏴라. 안 그럼 이 인간 다음에 더하기 파트 또 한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조용히 해.
쥐만 빼고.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집중하는 중이야.
다 쥐만 빼고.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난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군요.
팔고 이 주간 앞수영했지.
귀요미.
<laughs> 아, 니들이 나한테 막 험담하니까 나도 화나서 그런 거 아니야.
내일 모레 사십 세의 모습이다.
왜 나한테 험담했어? 좀 못할 수도 있지. 그거 일부러 그랬다고 막. 어? <laughs> 다 니들 잘못이야. 다 니들 잘못.
형 정말 게임 좋은 것 같아. 움직이든 지든 한 번씩 해줬으면 좋겠음. 아 아니
다 니들 잘못이야.
아, 이거 서순 꼬일 수도 있지.
좀 못하면 뭐라 안 하는데 개못해서 뭐라 해야겠어.
잘못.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디 보자. 음.
팩트, 험담이 아니라 못하는 걸 못한다고 솔직하게 말했을 뿐이다.
어, 나는 여기서 어, 히드라를 찾으면 될 것 같아. 어, 히드라. 일단 악마 한 마리 딱 사주고, 멀록 하나 치우고 악마 딱 놓고 히드라 하나 찾아주면 돼. 페어. 어, 페어는 괜찮지. 어, 버프 나쁘지 않은데? 아니야. 모자 마술이 더 좋아.
나는 장남이다.
오케이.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히드라 나와버렸죠? 히드라 너무 좋고. 악마, 야수, 멀록. 어, 이제 버프 완벽하게 들어가고. 오케이. 기계 팔아야 되나? 음, 자, 서순이 좀 안 좋은데 서순은 뭐 대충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 이렇게 하면 되나? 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페어. 어, 페어는 괜찮지. 나 니들 잘못이야.
형, 사람이야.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아, 지, 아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아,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지, 진짜 일부러. 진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형 방금은 진짜 못 참아주겠다 우후.
저수의 열기가 참 뜨거운데요.
일부러, 일부러 그런 거 진짜 아니야. 정말 아니야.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형 진짜 능지인 척 호불어 지는 판 만들려고 별의별 짓을 다 하는데 패가 그냥 쭉쭉 붙어서 계속 가는 게 너무 웃겨요 키키으.
아, 진짜, 진짜 아니야. 아, 지, 정말로 아니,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아, 진짜 아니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야괄 난 저런 실수 안 하는데 사천구백이라 더 빡친다.
다음 마술!
이래놓고 우리 탓하면서 귀요미송이라니 그렇게 양심이 없으니 빡빡이가 되셨죠.
대충 메모장에 길게 쓰면서 보내는 거네.
눈 팔지마 누가 뭐래도 내꺼 내꺼 다른 여자랑 말도 섞지마.
페어로 치지 말라고 이펙트까지 넣어준 겜인데 그는 지덕체.
난 니꺼 난 니꺼 새끼손가락.
손가락 걸고 꼭 약속해줘요.
롤토체스 때도 이랬던 거 같은데 두 번은 못 참겠어 형 이 야발새.
절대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기로.
아, 아닙니다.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하나, 둘, 셋, 눈 감고 내게 가오.
내 탓이오, 내 탓이오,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살려
아, 베, 베스트고 뭔 소리야 미친 새끼들. <laughs> 뒤질래? 어? 미친 새끼들아.
가능.
이겼다.
야, 이 형 이 게임 하기 전에 뭐 먹었냐? 야, 그거 당분간 먹지 마라. 이 형이 그거 먹고 미쳤을지도 몰라.
이거 일 등 하면 시청자들 존나 열받겠지?
여러분, 이게 침착맨이 숨겨줬던 남탓하기입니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흔히 말하는 나비효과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이렇게 남 탓잘하고 양심 없는 인간이 일제시대에 태어났으면 오케이, 여기까지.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어, 잠깐만. 제루스나 사야겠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 개빡치네 똘삼이어서 자동구독 취소할란다 야발.
근데 님들 지금 분위기 기분 쎄하지 않아요? 이거 일 등 할 것 같지 않아? 어?
형 왜 그래? 사회 더러운 거야?
존나 기분 쎄하지 않아? 이거 일 등 할 것 같은데 나는?
형 왜 이렇게 쓰레기 같아? 아, 나 형 방송 못 보겠어.
<laughs> 기분 존나 쎄한데.
왜 이렇게 개 쓰레기 짓을 하는 거야? 형 그만둬 빨리.
<laughs> 일 등 할 것 같은데 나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이야. <laughs> 오, 지도자 잡고 이제 히드라만 잡으면 된다. 심지어 안 죽었는데? 악마 팔까 저거? 아니 냅둬. 그냥 냅둬. 그냥 대충 골고루 키워. 아, 하나 하나 팔까? 악마 파는 거 괜찮은 거 같은데? 근데 악마 팔자. 악마 팔자. 아 이거 악마 파는 게 맞는 거 같아. 기계를 팔자고? 아 나 악마 파는 게 맞는 거 같은데. 이거 그냥 페어 욕심 안 내고? 그러니까 기계는 첨보 가능해. 아까 악마 팔래 악마. 그럼 오랩 찍고 불안이나 좀 찾아보자. 아까 페어 가능했다고? 왜 귀요미송 한 번 더 듣고 싶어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laughs> 귀요미송 한 번 더 듣고 싶다고? 진짜? 아니 뭐 원하면 해주고. 응? 지금이라도 악마 팔자.
죄송합니다. 저도 제가 오지게 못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하지만 쫀심 때문에 인정하기 싫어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겁니다.
지금 김도가 집에서 이렇게 공상 중일 때 옆집 해골은 여자들과 인싸처럼 야방 중이다. 자동에 이어 나성마저.
하지마, 제발 하지마.
네. <laughs> 아, 바르형 낼까? 아, 바르형 낼 필요가 없는데? 부릉이 키우는 거? 근데 이거는 그냥 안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불안 찾는 게 낫지, 이거는. 불안이나 찾자. 그리고 이제 안녕 모듈이랑 안녕 모듈 찾고. 오우 씨, 개잘 긁었어. 이거 부릉이 자극만 안 하면, 부릉이 자극만 안 하면 한 번 정도는 괜찮아. 악마 왜 버렸냐고요? 왜? 악마 버릴 수도 있지. 어? 하지마. <laughs> 오, 개깔끔하게 잡았다. <laughs> 신새끼들아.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야, 이거 일 등 하겠는데? 어, 잠깐만. 어, 일 등 하겠는데? 해버리는 거 아니야, 진짜? 사부, 아니야. 젠장! 돌아와 주셨구나. <laughs>
그아.
하이드라. 한 칸은 볼만하지.
형! 나 속이 안 좋아요. 죽고 싶지 않아요.
얘로 천보를 까자. 아, 근데 이러면은, 아니, 근데 그렇게도 안 죽으니까 상관없다. 히드라 깔자고? 아니야, 나 그 자리가 없어 지금.
조심하세요.
아, 자리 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어설프게 들어가면 나중에 자리 없, 불안 나왔을 때 자리 없을 수도 있어. 불안 나왔을 때 자리 없을 수도 있어. 귀요미. 와, 개잘 싸웠어.
이걸 왜 이기냐고요? 잘하니까. 잘하니까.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형 지금이라도 에프에프로 정의가 살아있음을 알려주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싫어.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진짜. 아, 근데 불안 진짜 안 나오네? 누가 다 가져갔나? 불안이 안 나오네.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오우! 예!
이 형 백 퍼센트 방송 끝나고 사과한다.
아니 근데 이거 이겨버릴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이기면 존나 다 열받겠지? 잠 못 자겠지?
우리가 만난 지 벌써 칠백오십 일이야.
아 김도 이, 김도 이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그리고 내가 군대 가기까지 근신을 해왔어.
새끼 존나 못하는데, 어?
잘 있어, 즐거웠어.
실수 개많이 하고 개 못하는데 우리 이빨 다 부셔놓고 이러고 일 등이야. 개 노양심 이 새끼 이거. 아, 나 잠 못 잔다 오늘. 막 이기면 이제 니들 잠 못 잔다. 어, 잠깐만. 이 정의구현 당한다고? 맞아? 정의구현 당하는 거야? 저, 저, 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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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아! 아, 이걸 마지막에 네파가 고춧가루를 뿌리네? 안 되겠는데? 새끼 이거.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내 힘을 보여줘야겠구만.
황금 하수인이군요. 여기 보상입니다.
전력을 다해서 죽여주지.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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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
에러 삼칠칠 발생.
<laughs>
시시하다.
아, 뉴스도 못 보겠어. 아, 역겨워. 아니, 둘이서 빨개 벗고 레슬링 하는 것 같아. 역겨워. 물고 핥고 빨고 있어 지금.